일단 긴 연패를 끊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, 네, 연패 동안 뭐 체력적인 부분이나 경기력적인 부분에서 정말 <laughs> 힘들었거든요. 근데 오늘 이렇게 잘 좋은 경기로 끊어서 다행이고, 또 이제 저희가 이렇게 중요한 상황에 놓친 경기가 최근에 몇 개가 있어서 그 경기들 때문에 힘들었는데, 그래도 오늘 경기는 그렇게 그 전처럼 되지 않고 잘 이겨내서 네, 이제 그래도 한시름 놓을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저희가 매 경기 스틸이나 이제 삼 점 외곽 같은 부분을 되게 강조를 하는데요. 저희가 리바운드에서 밀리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런 부분 턴오버를 줄이는 거에 되게 강조를 했고, 또 일단 슛 찬스가 나면 자신 있게 던지고 넣어달, 넣어달라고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. 네, 제가 직접 골랐고요. <laughs> 뭐 크게 의미는 크게 뭐 없지만 노래가 일단 밝고, 네, 이제 등장곡으로 하면 신나고 좋을 것 같아서 네, 골랐습니다.
어, 저희가 팀 분위기가 좀 많이 안 좋았어요. 연패가 좀 길어가지고. 근데 오늘 그 긴 연패를 좀 끊어서 오늘을 계기로 저희 팀이 다시 올라설 수 있는 좀 그런 반등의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제가 처음에 다른 노래였는데 이제 그 노래가 신곡으로 나오고 나서 그 노래 너무 꽂혀가지고 예, 뭐 가사의 뜻도 너무 좋고 음악도 너무 좋아서 그걸로 좀 바꾸게 된 것 같습니다. 아니요, 뭐 딱히 제 성격상 그런 거 만들면 너무 피곤하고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최대한 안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. 뭐 딱히 그런 것도 없고 그냥 마음을 좀 가볍게 먹는 것 같습니다. 어, 일단 이천이십삼 년 해가 밝고 나서 저희가 연패를 끊었기 때문에 이거를 계기로 올해는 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게끔 좀 더 열심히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너무 좋고요. 아, 진짜 긴 연패 동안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또 웃으면서 인터뷰실 들어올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좀 아쉬운 부분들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 좀 제가 받아도 되는 상인가 싶기도 하고 다음에는 팀 성적과 저 개인 성적이 좀 월등하게 나와서 받도록 하겠습니다. 모든 선수들이 다 축하해줬고 뭐 감독님, 코치님 다 모든 선수들이 너무 축하 많이 해줬습니다. 어, 항상 매 게임 매 게임 저희는 진짜 소중하기 때문에 오늘도 모든 체력을 다 쏟아붓고 열심히 하자라는 그런 얘기들 많이 해요. 근데 뭐 말로만 해서 된다, 되는 게 아니니까 이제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또 다시 좀 쭉쭉 치고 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오 연패 기간 동안 팬분들께서도 실망도 많이 하셨을 거고 좀 안 좋으셨겠지만 저희 선수들도 어떻게든 연패를 벗어나려고 열심히 준비하고 노력했는데 어, 오늘이, 오늘에서야 연패를 끊어서 어, 너무 좋고 앞으로도 연승을 좀 탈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